사실은 이 고백을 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고백이냐면 지난주에 설교가 많이 어려웠다라는 피드백을 드리면서 아, 이번 주에는 내가 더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더 우리 청년들이 더 이렇게 귀에 쏙쏙 들어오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잘 노력한 만큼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힘을 다해서 또 복음을 나누고 또 함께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제목은요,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갈라디아서 3장을 통하여서 율법과 약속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약속은 어떠한 약속이죠? 구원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선택하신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의미합니다. 율법과 약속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어요. 특별히 율법은요, 어떤 의미가 있죠? 그 자체로 부정적인 거나 행악한 것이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율법이 나쁘다, 이상한 거다, 혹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조차가 아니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율법을 가지고 있는 그것을 도구화시켜서 이 율법을 통하여 남을 지적하거나 남에게 비난하거나 정죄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완성하게 된다라는 잘못된 이해와 정의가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보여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율법 자체는 나쁜 것은 아니지만 율법의 잘못된 쓰임과 활용으로 인하여서 여전히 잘못을 범하고 있음을 보게 합니다. 율법은요, 가장 간단하게 설명한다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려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고 어떠한 일을 행하시며 완성하시는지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에 대하여 말해주는 것입니다. 율법을 맞이한 사람, 율법을 받아들인 사람은 거기에 머무르지 않게 되고 율법으로 무엇을 인정하게 될까요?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끄러운 존재인지를 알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에 주신 이유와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는데요. 우리의 죄를 인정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한 자리로 되돌아오도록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거룩한 자리로 돌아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만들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율법이 가장 갖고 있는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면 율법의 일반적인 기능은 있지만 율법 자체가 구원을 완성하지는 않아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고 하나님 무슨 말씀하시고 분명히 전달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끊임없이 우리 청년들에게 반복하여 설명하였지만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하시고 그 계획대로 실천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구원의 완성은 누가 하실까요? 물론 예수님도 하나님이 맞으십니다. 성자 하나님이 맞으신데요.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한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되고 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율법 그 자체는 생명이 될 수 없겠지만 생명으로 가게 만드는 역할, 즉 도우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과 기쁨 만족을 주는 구원의 기쁨으로 가도록 돕는 역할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뭐라고 표현되고 있냐면 후견인 또한 청지기 아래 있는 것처럼 일정 기간의 시간과 역할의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등학문과 초등교사와 같은 율법, 바로 주인의 자녀가 다 자랄 때까지만 유효하게 하는 율법은 그렇게 어떠한 역할이 있을까요? 제한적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한적인 율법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돌아가는 것은 어떠한 것이라고 제가 설명했죠? 매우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습으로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인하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모습 자리에 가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시 설명한다라면 다시 율법을 준수하는 것으로 되돌아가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멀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부정하고 부인하는 죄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지역 교회를 향한 바울의 염려는요, 그들이 복음을 듣고 복음의 영향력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가르침, 바로 율법을 지키고 그것으로 구원의 완성을 주장하고 있는 그들의 헛되고 잘못 가르침에 빠지려는 것에 지금 염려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그들에게 무언가 다양한 설명을 하거나 다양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하니 이 말씀을 따라서 이 규칙과 이 규례를 지켜야지만 너희가 구원을 완성할 수 있어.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얘들아, 율법에서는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복음, 즉 믿음만이 구원을 완성하지 않아. 어떤 행위가 필요해. 이게 요구 조건이 있어야 돼. 바로 할례가 필요해. 할례를 행해야지만, 무엇을 조건을 613가지 율법을 다 이루어야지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구원의 완성을 이룰 수가 있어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바울의 주장과 전혀 다르죠. 사도 바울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기만 한다면 어떠한 자격과 조건과 상관없이 선물과 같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고 그것을 얻게 하는데, 지금 율법주의자들은 바울의 복음과 정반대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은 매여 있어요. 어디에요? 율법 아래에 매여 있습니다. 그것을 꼭 지키고 완수해야 되고 완성해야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의 선물을 온전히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러한 착각에 빠져 있는 것이죠. 사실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은 이방인 출신의 기독교인들이에요. 그 말은 율법에 매여 있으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 우상 숭배를 일삼으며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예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지만 다시 죄의 자리, 율법 아래 매여 있는 자리로 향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강력하게 질타하고 있어요. 그때의 바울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애타는 바울이 얼마나 애가 타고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제가 상상하며 좀 문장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돌아오셔야 해요. 하나님의 구원은 율법을 지켜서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다시 천박한 초등학문과 초등교사와 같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돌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구원의 복음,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마음이 이와 같이 많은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을 향하여 선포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의미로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이 무엇으로 되돌아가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지금까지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 안에 바울의 복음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인으로 개종이 되었다가 여전히 알 수 없는, 여전히 예상할 수 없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가르침과 교훈으로 인하여 다시 바뀌어버리는 그들의 모습들 가운데 바울은 애타는 마음으로 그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 읽지 못했지만 10절에 그러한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라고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날과 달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이것은 단수의 표현이 아니라 복수인 것을 알 수 있어요. 날은 안식일과 금식일 같은 율법의 규칙을 의미하며 달은 매월마다 시작되는 기념일을 의미합니다. 또한 절기는요, 유대인들이 율법의 규칙에 따라 지키는 절기를 의미하고, 해는 안식년과 희년을 가리키고 있는 표현으로 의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믿음을 떠나 율법의 규칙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을 향하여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잘못을 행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결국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될 때 믿음으로 궁극적으로 얻게 해야 하는 구원이 너무나 중요하다. 다시 이야기해서 구원은 오직 믿음만으로 가능하고 믿음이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하지만 복음을 듣고도 여전히 유혹에 넘어가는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운 마음과 두려운 마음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까지 자신의 목숨처럼 여기고 있는 수고와 섬김이, 선교의 사역과 복음의 사역이 헛되게 될 뿐만이 아니라 믿음을 버리고 스스로 구원을 잃어버리게 하는 바울의 애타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이에요. 특별히 오늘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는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되었냐? 예수를 안 믿는 모든 자들을 상상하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예배당에 나오고 우리가 신앙생활과 우리가 믿음생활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유혹과 여전히 시험 앞에 철저하게 처절하게 넘어지고 있는 저와 우리 여러분들을 상상하게 보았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다양한 유혹과 시험 앞에 하나님 앞에서 믿음과 신앙을 지키지 못한 채 여전히 넘어지고 쓰러지는 약함을 바라보게 되죠. 우리는 복음을 듣고 복음의 능력 안에 있다라고 고백하게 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과 행함 가운데는 복음과 상관없는 믿음이 결여된 모습을 여지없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복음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기도하기를 모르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넘어지며 쓰러지는 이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를 향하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완성하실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그 복음과 능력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설명을 드린다면 여전히 매일의 삶의 그 자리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없는 유혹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우리가 넘어지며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비밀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것, 바로 무엇을 지키고 어떠한 수고와 어떠한 노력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이 완성이 되거나 새롭게 되거나 견고해지는 것이 아니라 늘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점검하게 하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견고한 믿음과 신앙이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이 바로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믿음으로 인한 넉넉한 승리의 삶이 되며 또한 구원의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 우리와 혹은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나는 예수를 못 박은 죄인입니다. 나는 예수를 못 박은 죄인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가끔씩 착각합니다. 어떠한 착각을 하게 될까요? 그것은 한 번 얻은 구원은 가만히 있어도 아무런 노력과 점검하지 않아도 그대로 있거나 자연스럽게 있기만 하여도 어떻게 성장과 성숙과 그리고 발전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게 되죠. 정말 그럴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로 얻은 구원은요, 은혜로 선물로 얻은 구원은요, 가만히 있어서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발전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이에요. 이러한 생각이 확대되고 확장되면 어떠한 이단으로 빠지게 될까요? 구원파에 빠지게 돼요. 구원파 들어보셨죠? 내가 받은 구원의 날짜로 인하여서 그 후에 바로 그 즉시에 내가 어떠한 삶을 어떠한 행함을 저질러도 다 허용된다라는 거. 왜? 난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지만 성경은 그리스도의 말씀과 교훈하심은 단 한 번도 구원받은 모든 신자와 성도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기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된 가르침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죽기까지 주를 닮아가는, 주를 섬겨가는 노력과 경건의 훈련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번 얻은 구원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경건의 훈련과 노력을 하지 않아도 그대로 보존된다고 가르치는 것이 바로 구원파의 핵심인 것이죠. 성도의 언어와 행실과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문제 있을지라도 신앙적인 문제가 전혀 없음을 강조합니다. 자신이 구원받은 그날, 예수 믿는 그날만이 중요해요. 그날 이후로 자신의 모든 행동과 언어는 자유하기 때문에 얼핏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 그게 틀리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요, 중요한 사실은 위험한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성화적인 삶을 무시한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성화가 무슨 말일까요? 성화랑만 간단히 설명하면 성화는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든 것을 의미해요.
성화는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 행동, 마음, 모든 것, 예수님을 따라 행동한 모든 것을 지칭합니다. 성화는요, 전 인격적인 변화를 요구해요. 지성과 감정과 의지와 모든 부분을 종합하여서 일어나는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화는 한순간에 일어나지 않아요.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죽고 난 후에 부활 앞에 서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까지 우리가 끝까지 점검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며 그대로 살아내는 거예요. 즉 뭘까요? 순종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할 수 없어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뜻과 계획을 우리가 완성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해야 가능하겠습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순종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그것을 지켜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야지만 가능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성화의 삶, 순종의 삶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경건의 훈련이에요. 자신의 죄 죽이기와 하나님의 은혜 살리기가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죄를 죽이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악한 습관, 죄악의 습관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선한 습관, 거룩한 습관을 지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우리 안에 죄를 죽이고 결국 은혜로 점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모든 순간마다 거룩함과 경건과 훈련으로 점검하게 될 때에 우리는 죄의 자리를 피하게 되고 의의 자리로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갈라디아 지역 교인들은요, 이미 복음을 듣고 믿음을 얻게 되었지만 잘못된 유혹과 가르침 앞에 처참하게 무너지고 신앙과 믿음을 저버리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중요한 사실은요, 그런 일이 우리 안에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 심방하잖아요. 심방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많은 청년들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평소에 경건의 훈련에 많이 어려워해요.
기도의 자리를 찾는 걸 힘들어하고요. 일어나고 자기 전에 성경을 피는 걸 어려워해요. 정말 어려울까요? 만약에 상황을 바꿔서 설명해 볼게요. 우리 학생분들이 취업을 준비하거나 시험을 준비할 때 펼쳐보는 책과 또 우리 직장인분들이 어떠한 자기 업무와 성과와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노력과 우리가 생각해 보았을 때 어떻냐란 말입니다. 우리는 늘 끊임없이 고백해요. 주님, 나는 주님의 자녀이고 제자입니다. 그런데 바꿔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질문을 할 때 너가 정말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인가? 혹은 너를 통하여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 앞에 우리가 떳떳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빛과 소금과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가 거룩과 경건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이 질문이 단지 어떤 신앙적인 면을 통해서 우리를 정죄하자는 말이 아니에요. 이러한 상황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한 번 더 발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원하시는 거룩과 경건과 선한 습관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남들이 보지 아니하여도, 남들이 인정하지 아니하여도 그 누가 중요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시고 우리의 중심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완성하시는 거룩한 삶, 그러한 삶은 누가 도와주지 않고요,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임을 기억하셔야 해요. 예수님의 은혜만이 가장 필요한 존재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내 안에 작동하고 있는 자만과 교만이 있다면 이 시간에 결단하시기를 부탁드려요. 매 순간마다 유혹과 죄 앞에 처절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가장 약한 존재임이 나라는 사실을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 죄가 어디까지 이르게 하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어디까지 이르게 되냐면 바로 성령님을 통하여서 온전하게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영원토록 구원의 은혜를 보장하여 주십니다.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여전히 말씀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주어진 말씀처럼 우리가 율법 아래에 매여서 사는 자들이 아니라 진리의 자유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하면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